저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가지고 마스크 쓰면서 그 안에서 막 땀 나고 우리 피부가 진짜 전쟁을 치르고 있는 것 같은 게 요즘 날씨인 것 같아요. 아, 여름 돼서 피지 분비, 노폐물 분비, 땀 나고 피부에 막 트러블 올라오고 걱정이 많이 돼서 좀 좋은 제품 없나 하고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깨끗하게 비우고 확실하게 채워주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이 에슬레나의 퓨리파잉 차콜 클렌징 젤. 자, 이걸로 지우고 떼내고 이 자리에 그냥 크림만 발라주고 보습만 해줘도 사실 피부는 보습이 제일 중요하니까 그것만으로도 좋은데, 이 보습만 하는 게 아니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게 크렘 드 블랑풀 블랑풀 크림이에요. 이게 20대에는 몰랐는데 30대 되고 40대 되면 주름이 더 깊어져서 어떻게 손을 쓸 수가 없어요. 근데 주름 기능성 화장품, 미백 화장품 정말 많죠. 여름에 그렇게 무거운 거 쓰시지 마시고 보습 관리하면서 주름 관리하면서 미백 관리까지 해줄 수 있는 하나 올인원 크림으로 한번 해결해 보시라는 거예요. 오늘 블랑드풀 크림이 딱 그런 제품인데 요새는 제품들이 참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요렇게 처음에 받아보셨을 때 보시면 탱글탱글탱글해요. 이게 새 제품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제형이 눌렸을 때 푹 들어가는 게 아니고 요렇게 요렇게 이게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안쪽에서 뭔가 탄력이 느껴져요. 이렇게 이렇게 힘을 줘서 이렇게 제가 되게 듬뿍 펐는데 제형을 한번 쫙 보시면 요런 제형이에요. 요런 제형. 요런 제형. 여름에 진짜 이거 하나만 발라도, 여름에는 산뜻한 크림 되게 많은데 바르고 나서 한 20분만 지나도 피부가 되게 건조해져서 아, 위에 또 바르고 또 바르고 요랬던 경험들이 많거든요. 근데 요거는 처음에 발랐을 때 싹 흡수가 되는 그런 산뜻한 제형까지는 아니지만 되게 이렇게 얇게 펴바르면 위에 코팅막을 입힌 것처럼 요렇게 수분감 느껴지세요? 아, 요렇게 향이 되게 자연자연하면서 발랐을 때 기분이 되게 좋아요. 약간 꽃향이나 베이비 파우더 향이나 이런 게 강하면은 발랐을 때 여름에는 조금 그렇거든요. 근데 이거는 딱 약간 허브향? 약간 풀향? 근데 은은한 느낌. 보습이 돼서 촉촉한 막이 내 피부 위에 씌워졌는데 뭔가 엄청 무겁고 찐득찐득해서 아, 이거 바르고 막 먼지 많은데 못 가겠다, 요런 크림이 아니더라고요. 이래서 이 점이 되게 좋았어요. 지금도 제가 손에 이렇게 듬뿍 발랐는데 수분감과 영양감이 함께 느껴지실 거예요. 발라보시면 요렇게. 에슬레나 퓨리파잉 차콜 클렌징 젤에는요, 리얼 숯가루가 들어가 있어요. 리얼 숯가루가 들어갔는데 여기서 미네랄이 풍부한 프랑스 온천수도 듬뿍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클렌징 젤인데도 피부에 얹었을 때 편안하게 느낌에서 딥 클렌징이 되는 제품이 에슬레나 퓨리파잉 차콜 클렌징 젤이에요.
여자들이 하는 화장 단계가 한 1단계에서 5단계로 나누면 오늘 그냥 1단계 선 케어, 그리고 3단계 섀도우, 5단계 풀 메이크업 펄까지 해봤습니다. 데일리 클렌저부터 풀 메이크업 클렌저까지 전부 다 케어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거 보세요 여러분. 캡슐이에요, 캡슐. 젤 자체는 클렌징 젤이기 때문에 굉장히 촉촉하고 뭔가 일단 제형부터가 투명해서 아, 프랑스 온천수가 여기에 들어갔구나 라고 느껴지실 텐데 요 알갱이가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거를 터트리면요, 숯가루가 나와요.
오, 와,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요렇게. 클렌징 젤인데 요 안에 리얼 숯가루 캡슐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스크럽까지는 아니지만 딥 클렌징, 스크럽 하는 것처럼 딥 클렌징 해드릴 수 있는 게 요 에슬레나 클렌징 젤이에요. 젤 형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하면서 자극이 없는데 이 숯가루가 들어가서 캡슐이 톡톡톡톡톡 터지면서 내 피부 속에 있던 노폐물들을 싹 빼준다는 거예요. 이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향기가 어떠냐면 레몬향? 약간 숯가루라고 해가지고 되게 매캐한 <laughs> 향이나 약간 나무향 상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렇지 않고 여름에 되게 기분 좋게 쓸 수 있는 시트러스 향, 레몬향, 셔벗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휴지로 싹 닦아서 보여드리면 깔끔하게 지워졌죠? 피부가 되게 촉촉해요. 여기 숯가루여가지고 순하게 내 피부가 자극 없이 쓸 수 있겠다. 근데 딥 클렌징을 해준다. 근데 이게 내가 눈으로 보면서 확인할 수 있는 리얼 숯가루 캡슐이 들어가 있다. 아, 요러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피부는 전쟁 상태예요. 365일. 그래서 고민이 많으셨다면 오늘 요 조합 굉장히 추천해드립니다.